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기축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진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천살운의 최고의 실력자를 만나서 승진운이 오고 장기 계획을 하고 조력자를 만나고 천재지변을 복구하고 치료하고 보약을 먹고 퇴원하고 수리하고 보수공사를 하는 운입니다. 누이가 선량하고 윗사람의 인덕이 따르고 아내의 덕이 있으며 대기업을 육성하거나 부하직원의 도움으로 사업을 확장하거나 명예를 선양하는 운입니다. 종업원의 노력으로 사업이 번창하고 은행 대출이나 여행자의 대부로 성공하고 여자의 도움으로 중기업이나 소기업이나 교육 및 연구 분야나 선전 및 광고 분야나 문화사업에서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언어의 기교나 화술로 유혹할 수 있고 음악적 재능이나 연구력으로 크게 발전할 수 있고 예리한 직관력과 관찰력으로 학문과 교육과 예술 분야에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친축이 만나 경영을 성공하거나 사법계에 근무할 수 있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천살운에 함부로 처신하면 조상과 하늘에 벌을 받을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동업하면 날벼락을 맞거나 천재지변을 당할 수 있고 냉해와 수해를 당할 수 있고 자존심이 강하여 구설과 송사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사나 변동이나 새로운 사업은 하지 말고 가택의 변화로 가산이 분산될 수 있고 가족이 불안해하고 어지러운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조용히 처신하고 충동하지 말아야 합니다. 관재 구설로 법정에 갈 일이 있거나 신용을 잃고 외톨이가 될 수 있습니다. 사업자는 납품이 잘 되고 돈을 잘 벌다가도 기득권 사업을 잃어버리거나 민형사 소송으로 관재수를 겪을 수 있습니다. 신경성 노이로제로 고생하거나 마비, 중풍, 암, 말더듬이, 단명, 불구, 농아, 맹인 또는 원인 모를 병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아랫사람으로 인하여 큰 탈이 발생하므로 조심해야 하고 조모가 양육할 수 있는 운입니다. 아내에게 피해가 발생하거나 과격한 행동이나 충돌로 살인을 하거나 사기나 협박이나 강도짓을 할 수 있습니다. 사업이 부진하고 자금 흐름이 악화되어 부도나고 노사 갈등으로 실패할 수 있는 운입니다. 현금의 손실이 발생하고 사기나 강도를 당하여 질병이나 파산을 초래하고 처의 질병으로 지출하여 폐가 망신할 수 있고 과격함과 고집으로 불상사가 일어나 형벌을 받거나 여자로 인하여 손해볼 수 있고 천재지변의 피해나 돌발사고로 경제적 손실을 보는 운입니다. 월주 정재는 금전운이 나쁘고 사기를 당하거나 처의 질병이나 사망으로 또는 종업원의 실수나 사기나 간통사건으로 손실을 겪는 운입니다.
예의가 없고 무례하고 자만으로 인하여 구설이나 소송을 겪고 명예손상이나 손해를 겪는 운입니다. 욕심이 많아서 좌절할 수도 있습니다. 색정으로 연애 문제가 발생하여 관재 구설이나 송사를 겪을 수 있고 질병으로 단명할 수도 있습니다. 실직하여 명예가 추락하거나 겁재가 정재를 극함으로 처의 질병이나 유고를 겪거나 지출이 많아서 가정 파탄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대체로 불행하며 부부 불화하거나 돌발 사고가 발생하거나 사기를 당하거나 파산을 겪는 운입니다. 진축형은 형제나 부부 불화로 실형 언도를 당하거나 구설이나 시비를 겪을 수 있고 조실부모하거나 소아마비가 발생할 수 있고 대운도 형살이면 배우자를 잃거나 이별할 수 있고 심신장애, 뇌신경질환, 심장판막질환, 늑막염, 골수염, 좌골신경통을 조심해야 하고 비장, 췌장, 배, 위장, 피부병을 조심해야 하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천살이 대상을 모시고 살면서 신에게 의지하거나 하천한 자리나 종교직에 종사하면서 천살의 어려움을 피할 수 있습니다. 천살이 고충은 반한살에 복구되거나 해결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